안녕하세요, 입니다. 지금 여러분들 땅콩 찌르고 있고요. 어, 오늘 영상이 사 분? 사, 삼, 삼 분 정도 될 것 같네요. 오늘 땅콩이가 탈수에 걸리고 또 뭐냐 탈수에 걸리고 또 지금 허리 디스크고 오고 해서 많이 안 먹어가지고 그때 사료랑 그런 거 못 사가지고 이렇게만 했는데 맛있겠죠? 탈수인데 얘가 허리 디스크, 탈수면 얘가 물을 먹잖아요. 채워주면. 근데 얘가 허리 디스크 와가지고 고개를 들면 얘가 아파해요. 그래서 얘가 못 먹어요. 잘 못 먹어갖고 주사기로 넣어줘야 돼요. 잘 먹죠? 음, 귀 쪽 이렇게 해주는 거 좋아하고. 떨죠, 지금 이렇게 하면. 음, 안 떠나? 이게 지금. 이게 안, 화면에 안 뜨는 것, 안 떠는 것처럼 보이네요. 실제로는 뜨고, 그리고 지금은 이렇게. 한쪽 눈은 이러고 있고요. 한쪽 눈은 이러고 있어요. 이때 얘 약 먹어야 되는데. 약 먹는 거는 한, 이거 다 먹이고. 좀 까칠까칠해졌어요. 뽕송뽕송, 뽕송뽕송. <laughs> 뽀송뽀송했는, 뽀송뽀송했는데, 지금은, 기니피가 뭐가, 아프면 되게 뭐가, 이렇게 몸에 증상이 나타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아마도. 그럴 거예요. 허리 디스크가 좀, 여기 뒤쪽 허리 아파요. 배가 여기 막 만지면 안 돼요. 빨리 다 먹어. 아, 너 입 좀, 아니, 입 좀, 입 좀 줄래? 아이야. 어우, 잘 먹는다. 이제 뒤로 안 잡냐 부탁드립니다. 맛있게 먹죠. 한 이 정도에다가 약을 줍니다. 엄청 소량이죠. 먹어야 돼! 먹어! 어, 어이구, 잘 먹는다. 뱉었어. 너 내가 뱉지 말랬지? 이 약이, 응? 너, 너의 허리 디스크를 치료해주는 약이라고. 아, 공기 먹어. 엄청 맛있게 먹는 소리가. 눈 되게 이쁘다.
그리고 새로운 기니피그 이름은 설이에요. 설이. 왜 설이냐면 저희 언니가 지었어요. 자, 물을 담아주고 이거 쓰니까 물을 담아줘도 담아줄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어, 일로와! 이거, 이거 물 조금 먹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이쪽. 너 이거, 너 물, 이거 물이야, 땅콩아. 제발. 내가 먹어, 너가 먹어야 이거 끝난단 말이야. 아, 빨리 먹어, 똥꼬야. 이거 이거하리 하지 말고. 그래, 그래, 그래. 아싸. 어, 미안해. 너 이따 물 먹고, 여러분, 안녕. 여러분, 안녕.